오늘 본문에서는 로마 교회의 세 명의 여성도의 이름을 바울이 언급합니다. 바울은 먼저 주 안에서 수고한 드루배나와 드루보사에게 문안하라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 두 사람은 동일 어근에서 나오, 나온 비슷한 이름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 자매였을 가능성이 매우 높고, 또한 당시 형제나 자매의 이름을 지을 때 동일 어근에서 이름을 가져와 지어주는 경우는 쌍둥이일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이 두 사람이 쌍둥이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이 가능성을 크게 보고 있습니다. 어, 또한 이들의 이름은 각각 섬세한 그리고 고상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이름은 주로 이제 귀족들 사이에서 사용되었던 어, 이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들 역시 그런 귀족 집안의 사람이었을 것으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주목해 볼 만한 것은 어, 말씀드린 대로 이들은 귀족이었을 것으로 보는데, 바울이 이들에 대하여서 수고한이라는 말로 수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귀족인 이들에게 어, 그들이 이제 교회를 위해서 수고했다라고 하는 것인데, 어, 이들이 자신들의 어떤 신분을 들먹거리며 교회 안에서 이제 그 신분을 나는 귀족이다, 나는 높은 어, 집안의 사람이다라는 것을 들먹이며 가만히 섬김을 받는 자리에 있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섬기다라고 하는 바울이 사용하고 있는 아, 수고한이라는 이 표현은 그냥 단순히 이제 어, 좀 했다, 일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땀 흘리며 피 흘리기까지 어떤 고생과 어떤 큰 피로감을 가질 정도의 수고를 말합니다. 이 귀족 출신의 이 여성들이 어, 자신들이 이제 교회를 위하여서 그런 수고를 했다라는 것이죠. 당시 로마 교회만 아니라 다른 지역 교회들에서도 나타난 현상 가운데 빈부와 신분의 차이가 완전히 제거되지 않은 채 차별이 교회 안에서 나타났었습니다. 초대교회 안에서 나타났었습니다. 부자며 높은 지위에 있는 성도가 가난하고 낮은 지위의 어, 성도에게 섬김을 받고 그들을 홀대하며 수치를 주는 일들이 교회 안에서 나타났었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예배는 주로 이른 새벽이나 저녁 시간에 있었는데, 고린도전서 십일 장에 보시면 성찬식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이 나오는데, 그들의 이제 성찬식에는 이제 성찬식에 앞서서 각자 자신의 음식을 챙겨와서 먹는 애찬식이 있었다라는 것을 이제 말해줍니다. 이때 귀족이나 자유인들은 일찌감치 모여서 먼저 배불리 먹고 포도주에 취해 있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종의 신분을 갖고 있던 사람들은 주인의 식사를 다 준비해주고 시중을 들다가 그 다음에 이제 그 뒷정리까지 다 하고 나서야 이제 모임에, 모임에 참석할 수 있다 보니 지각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었고, 그때 이제 앞서 일찌감치 모인 이들이 그들을 기다려주지 않고 먼저 먹고 취하며 종의 신분을 가진 사람들은 그러한 상황에서 식사를 하지 못하게 되어 이제 굶주리거나 또는 어떤 박탈감에 수치심을 겪는 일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러한 상황에서 주의 만찬은 그런 것이 아니고 이렇게 하는 것은 오히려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라는 것이, 업신여기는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그렇게 할 거면 집에서 밥을 먹고 와라 라고 이렇게 말하기까지 합니다.
어, 그렇게 이제 꾸짖는 것이죠. 어, 그 어떤 신분에 또는 어떤, 어떤 차별이 있는 것에 대해서 바울이 꾸짖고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에서도 보시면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과 남루한 옷을 입은 사람을 차별하여 부자는 상석에 가난한 자는 바닥에 앉히는 차별을 하지 말라라고 이제 강하게 권면하는 말씀도 있습니다. 초대교회 당시의 교회들은 복음을 받아서 이제 모이기 시작했지만 여전히 복음에 의한 완전한 변화가 있지 않았고 일반 사회에서의 습관과 사고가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여전히 신분과 빈부의 차이가 존재하며 차별을 하는 일들이 나타나고 있었던 것이죠. 한국 선교 초기인 조선 후기에도 신분의 구분이 뚜렷하여서 양반은 몸 쓰는 일을 천하게 여겼고 몸을 쓰는 것을 수치로 여겼습니다. 그러니 몸을 쓰는 일들은 어, 종들이 다 도맡아서 하였고 그것이 당연한 사회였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자연스럽게 어, 여겨졌던 그런 시, 시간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 조선에 복음이 들어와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는데 선교사들이 복음을 전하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차별이 없고 우리는 다 하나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가르쳤고 복음을 받고 양반들이 변화되었던 것입니다. 양반들이 평생 잡아보지도 않았고 잡아서도 안 되는 줄 알았던 빗자루와 삽을 들고 교회를 청소하고 예배당을 짓는 일들, 어, 당시 사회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 있었던 것이고 심지어 종들이 성경을 가르치는 일들도 있, 일어났다라고 합니다. 아마도 로마 교회 안에서도 이러한 일, 이런 일이 있었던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바울이 드루배나와 드루보사에게 수고했다라고 말하는 것은 이들이 잠깐씩 어떤 우아하게 섬겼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땀 흘려 피곤하기까지 수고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사회적 신분을 교회 안에 가지고 들어오지 않은 것입니다. 교회 안에 어, 들어올 때는 그 신분의 옷, 세상의 옷, 세상의 가치로 이게 쌓여졌던 그 옷을 벗어버리고 오게 되는 것이죠. 또 복음을 받아들이는 순간에 그것을 이제 다 벗어버리는 것입니다. 복음에 합당한 옷을 입어야 하는데 그런 어, 세상적 가치와 교만은 거추장스럽게 느껴졌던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버리고 교회로 들어와 낮은 자리에서 섬긴 것입니다. 어, 내가 누군데? 나는 사, 사회에서 이런 사람인데 이런 것까지 해야 하나라는 생각을 하지 않은 것이죠. 그런데 어, 솔직히 이게 쉽지 않은 것은 분명합니다. 어, 그 당시에는 더더욱 힘들었을 것이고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 속에서도 알게 모르게 어떤 신분과 어떤 계급의 그런 모습들이 이제 나와 나타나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 이런 마음을 갖지 않는 것이 내가 누군데, 내가 사회에서 나가면 어떤 사람인데 라고 하는 이런 모습들을, 이런 생각들을 하지 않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어, 가끔 저도 이제 목사가 뭐 대단하다는 생각을 하는 건 정말 아니지만 가끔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뭐, <laughs> 뭐 이런 것도 해야 되나 라고 하는 이제 건방진 생각을 하는 때가 있습니다. 말씀에 수종드는 사역자라고 이제 존중과 배려를 이제 성도님들이 해주시죠. 그럼 이제 그 존중과 배려를 받으면서 괜히 높아, 높은 사람인 것 같은 느낌을 받으면서 교만해지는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어, 섬김보다는 이제 대접을 받고 싶은 교만함에 이제 그런 생각들이 제 머릿속에도 쌓여가는 것이죠. 우리는 이러한 교만한 옷을 다 벗어버리고 복음으로 만들어진 겸손과 섬김의 옷을 입는 것이 마땅합니다. 교회에서 우리의 정체성, 우리의 신분을 드러내주는 것은 그리스도의 피로 구속받은 성도라는 정체성과 신분, 이 하나뿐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모두를 동일한 그리스도의 보혈로 어, 구속하셨다, 구원하셨다, 값주고 사셨다라고 하는 이 하나의 신분과 정체성뿐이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다른 것들이 추가되면 교회가 변질되는 것은 순식간입니다. 목사와 장로와 집사라는 직분도 신분이 아니라 책임이고 직무일 뿐입니다. 말씀을 담당하는 성도, 교회 전반을 돌아보고 다스리는 성도, 구제와 재정 등에 수고하는 성도의 직책일 뿐입니다. 이것이 어떤 어, 신분이 될 수가 없다, 없고 계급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어찌되었든 교회는 우리가 그동안 어떤 옷을 입고 어떤 삶을 살았든지 어떤 가치를 가지고 살았든지 그것을 다 벗어버리고 복음으로 만들어진 겸손과 섬김의 옷을 입어야 합니다. 그리스도로 새 옷을 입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이고 그리스도께서 동일하게 사랑하시며 피로 값주고 사신 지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물론 교회만 아니라 모든 삶의 영역에서 동일한 태도와 동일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어떠함이 섬김과 충성의 범위와 자리를 결정하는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되고, 그러니까 내가 세상에서 어떤 사람이고 내가 어떤 사람이다 라고 하는 그것이 나는 이러한 섬김과 이러한 충성의 범위와 자리를 가, 가질 것이다 라고 하는 기준이 결정, 결정하는 요소가 되어서는 안 되고, 복음으로 인한 기쁨과 감사가 우리의 섬김과 충성의 범위와 자리로 이끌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성도님들 혹시 어떤 교만함이나 열등감에 충분히 섬기지 못하고 충성하지 못한 경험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내가 너무 교만하여서 내가 충분히 사랑하지 못하고 충분히 섬기지 못하는 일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교회와 형제를 온전히 사랑하지 못한 경험이 있지 않으십니까? 어, 교만함을 회개하시고 또 새로운 결단으로 어, 겸손히 어, 교회와 형제와 또 이 세상을, 이웃을 섬기겠노라고 결단하시는 어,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어서 언급하는 사람은 버시인데, 이 사람은 그 이름으로 보아 페르시아 어, 바사 출신의 여성으로서 노예에서 해방된 자로 봅니다. 그리고 두루베나와 두루보사의 이름에 이어 나오는 것으로 보아 어, 이 두 사람의 여종이었을 것으로 추측하기도 합니다. 바울은 버시에 대하여 매우 열심히 수고하였던 사랑하는 버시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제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원문에서 보면은 어, 이 수고, 수고하고라고 하는 이 표현이 어, 과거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수고했었던, 수고했었다라고 하는 과거형으로 사용되는데, 어, 그러니까 지금은 그렇게 하지 못하는 상태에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아마도 나이가 들어 더 이상 이전처럼 열심히 수고할 수 없는 상태였을 것으로 봅니다.
즉 버시는 어, 젊고 힘이 있는 동안 힘써서 교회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어, 일을 했고 나이가 들어 더 이상 수고하기 힘들 때까지 그 수고를 이어갔다가 이제 어느 시점이 되어서 더 이상 섬길 수 없는, 어, 힘이 없어서 더 이상 섬길 수 없는 어, 시점에 오자 이제 그 섬김을 내려놓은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가 멋지게 섬김의 자리에서 은퇴할 수 있다라는 것은 참 명예로운 일이고 아름다운 일입니다. 어, 최선을 다해서 모든 힘을 다해서 이제 힘이 더 이상 할 수 없을 때까지 섬기다가 그 자리에서 물러나는 것, 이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일이고 명예로운 일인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 수고가 그 뒤를 잇는 사람에게 인정을 받고 그들로 따라올 수 있는 훌륭한 섬김과 신앙의 발자취를 남길 수 있다는 것은 참 멋진 일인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구원을 받고 또 그 구원을 받아 영화로운 상태에 이르는 과정을 구원의 서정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서정 가운데 성도의 견인이라고 하는, 어, 불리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자의 삶을 끝까지 보존하시고 끝까지 그 사람을 이끌어서, 어, 영화로운 상태로 우리를 데려다 놓으신다라고 하는, 어, 하나님의 그 어떤 주권적인 사랑, 은혜를 말하는, 어, 표현인 것이죠. 이 성도의 견인이라는 은혜는 성도의 수고와 섬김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의 구원과만 관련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충성을 끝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 교회를 위해서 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신다라는 것에서 또 이제 적용이 된다라는 것이죠. 성도가 교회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꾸준히 그리고 끝까지 변함없이 섬기고 수고할 수 있다라는 것은 어, 힘든 일입니다. 지치기도 하고 마음이 상해서 그만두기도 하는 일들이 어, 왕왕 우리 교회 안에서 있습니다. 어, 이제 제가 개척하기 전에 이제 교육부서에서만 이제 계속 사역을 했었는데, 교육부서에 있다 보면은 어, 연말이 되면 참 바쁘고 힘든 시간들이 찾아옵니다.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 어, 선생님들이 매년 이제 그만두시겠다라는 분들이 꼭 있기 때문에 어, 연말이 되면 교육부서 사역할 때 그, 그것이 굉장히 힘듭니다. 그럼 이제 가서 그 선생님들을 붙잡고 왜 어, 무슨 일 때문에 그만두려고 하시냐, 어, 더 할 수는 없겠냐라고 하면서 이제 붙들기도 하고, 또 안 된다라고 하면 이제 다른 선생님들을 찾아가서 이제 또 부탁을 하기도 해야 합니다. 이러한 것들이 이제 쉽지 않은 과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가끔 보면 육십 세, 칠십 세가 넘어서도 교사를 계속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 이제는 아이들의 에너지를 충분히 따라가지도 못하시고 또, 어, 아이들의 문화를 충분히 이해하지도 못하시는데 사명감과 사랑을 가지고 이제 본인이 하실 수 있는 일들을 찾아서 여전히 교사로서의 어떤 일들을 감당하시는 것이죠. 어, 한 번 맡은 사역은 끝까지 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 은사와 교회의 필요에 따라서는 이동할 수도 있겠지만 교회를 위해 그리고 교회가 교회로서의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끝까지 각자의 자리에서 책임 있게 사명을 감당하는 일들이 너무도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힘이 다할 때까지 어, 그 자리에서 충성하는 것, 교회를 위하여서 또 복음을 위하여서 끝까지 충성하는 것이 너무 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할 수 있는 힘은 하나님의 붙드시는 은혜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힘으로 이것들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랑할 수 있는 힘, 끝까지 사랑하고 끝까지 섬길 수 있는 힘, 그리고 끝까지 기뻐할 수 있는 힘 모두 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공급받지 않고는 이 명예롭고 아름다운 마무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일은 교회가 함께 도와야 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도와서 끝까지 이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서로를 격려하는 일들을 잘해야 하고 몇몇 사람에게만 과중한 일이 어, 집중되지 않도록 이것을 잘 살펴서 그것을 잘 분배시켜줘야 합니다. 그리고 어, 교회가 일보다는 관계와 존재가 항상 우선이 될 수 있도록 자주 돌아봐야 합니다. 혹시 이것이 일이 되어서 기계적으로 돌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성도 이웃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에 기초하지 않고 그저 기계적으로 돌아가고 있지 않은지, 그렇다면 이제 그것을 돌아보면서 이것이 이제 새로운 힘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할 수 있도록 도울 수 돕도록 이제 자주 돌아봐야 하는 것이죠. 우리 모두는 다 교회를 섬기는 핵심적이고 활발한 사역의 자리에서, 그 공적 사역의 자리에서 물러나 은퇴하게 되는 시점이 찾아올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다 주님을 만날 때까지 사랑과 섬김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어, 선에서 교회를 섬길 것이지만, 공적 사역에서 한 걸음 물러나 후배들에게 그리고 다음 세대에게 바통을 넘겨줘야 하는 때가 찾아올 것입니다. 민수기 팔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에는 어, 레위인의 성막에서의 사역 은퇴에 대한 내용이 짤막하게 나옵니다. 보시면 레위인이, 레위인은 이같이 할지니 곧 이십오 세 이상으로 회막에 들어가서 복무하고 봉사할 것이요. 스물다섯 살이 되면 이제 레위인들은 회막에 들어가서 일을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오십 세부터는 그 일을 쉬어 봉사하지 아니할 것이나 오십 세가 되면은 은퇴하게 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의 형제와 함께 회막에서 돕는 직무를 지킬 것이요 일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레위인의 직무를, 직무에 대하여 이같이 할지니라. 그래서 보시면 이십오 절에서 오십 세부터는 회막에서 일을 쉬어 봉사하지 아니할 것이라고 은퇴의 시점을 정해놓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고 이십육 절을 보시면 일을, 일은 하지 않되 돕는 직무를 감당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막에서 레위인들은 여러 비품들을 옮기는 일을 했는데 나이가 들어 힘이 약해지는 시점에서는 이제 은퇴하도록 하였고, 또 그 후에는 교육과 같은 육체적 피로도가 낮은 어떤 경륜과 지혜를 필요로 하는 직무를 담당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들을 계속해 나갈 수 있도록 했던 것이죠. 우리도 이처럼 젊고 힘이 있을 때 하나님을 잘 섬기고 또 어느 시점에서는 다른 모습으로 섬기고 또 어느 시점이 돼서는 그 자리에서도 물러나야 하는 시점이 있을 것입니다.
어, 저는 이제 운동 경기나 어떤 연주, 어, 음악 연주를 볼 때 선수와 연주자가 한, 한껏 집중하여 경기를 하고 연주를 마친 뒤에 거친 숨을 내몰아쉬는 그 마지막 모습이 굉장히 멋있게 보입니다. 오로지 그 경기와 연주를 위해 수없이 많은 노력을 했을 것이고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 동안 집중하여 최고의 경기와 연주를 마친 뒤 모든 것을 다 쏟아부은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 거친 호흡을 하며 마무리하는 그 모습이 너무 멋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그랬으면 좋겠고 또 우리의 사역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쉼없이 정말 열심히 달려갔다가 마지막에 그 거친 호흡을 내쉬면서 이제 그 일을 마무리 짓는, 끝까지 수고한 그, 그 숨이 차도록 수고한 그 모습 속에서 이제 마무리 짓는 어, 그런 모습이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사역 속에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과 팔 절을 보시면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오니라. 어, 여기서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라고 말하는데 이 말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달려갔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보다 힘들고 버겁게 느껴질 만큼의 고된 인생을 살았을 바울은 자신의 마지막이 가까운 시점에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완주했음에 거친 숨을 몰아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음을 바라보는데 이것이 자신만을 위해서 준비된 것이 아니라 주의 오심을 기다리며 성도의 사명과 그 길을 끝까지 달려가는 모든 자에게 예비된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바라볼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칭찬, 그리고 영원하고 궁극적인 상. 어, 이것을 바라보고 오늘 주어진 삶과 사명을 묵묵히 살아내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명예로운 삶이지 않을까, 또 우리가 수고해야 되는 수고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맡은 자들에게서 하나님은 대단한 성과를 찾지 않으시고 오직 그들에게서는 충성을 찾습니다. 어, 그가 어떤 대단한 무언가를 성취했느냐, 무언가를 어, 이루어냈느냐라고 하는 성과를 우리에게서 찾지 않으시고 맡긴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충성을 구하신다라는, 찾으, 찾으신다라는 것입니다. 끝까지 충성하시기를 바라고 달려갈 길을 완주하여 성도로서의 명예와 교회의 영광을 잘 지키시고 또 드러내시는 멋진 성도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